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호쇼 마린과 사쿠라 미코가 불화설이 터졌어요. 그런데 이 불화설에 누가 책임이 있냐, 누가 문제를 일으켰냐, 이게 사쿠라 미코로 지적을 당하고 있어서 오늘은 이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호쇼 마린이랑 사쿠라 미코랑 사이가 안 좋은데 호쇼 마린이 충분히 화가 날만했다. 아, 호쇼 마린이 이래서 사쿠라 미코한테 삐져가지고 지금 사이가 안 좋구나. 납득이 갈 만한 이유가 있었다. 이런 거죠. 오늘은 이거에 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호쇼 마린과 사쿠라 미코의 불화설이 터졌어요. 호쇼 마린이랑 사쿠라 미코는 굉장히 사이가 좋은 편에 속했었다 이거죠. 오프 콜라보도 같이 하고 이제 사쿠라 미코 집에 가서 자면서 같이 게임도 하고 방송도 하고 그리고 이제 고민 상담까지 할 정도로 굉장히 절친했다 이거죠. 게다가 사쿠라 미코가 굉장히 거리감이 가까운 친구고 호쇼 마린 또 스킨십이 과한 친구예요. 그런데 둘이 물고 빨고 스킨십하고 그렇게 굉장히 친한 모습을 보여주던 두 사람이었다 이거죠. 그런데 사건이 터지죠. 바로 페코라의 포켓몬 손가락 흔들기 대회에서 이 논란이 터집니다. 방송은 하지도 않았는데 이제 참가자들에 대한 정보가 뜨니까 사쿠라 미코 방송에서 미코피 애들이 물어봐요. 미코야, 너는 왜 저 콜라보에 안 나가냐? 이러니까 미코가 나 굉장히 많이 나가고 싶었는데 나한테 연락이 없었다. 그거 아마도 초청제인 것 같다. 내가 그거 하는지 몰랐는 거 보니까 초대한 사람만 참가할 수 있는 거인 것 같다. 왜냐면 실제로 저 손가락 흔들기 대회가 2회차거든요. 작년에 했을 때는 초대제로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올해도 초대제겠지. 왜냐? 내가 몰랐으니까 저 호로라이브 멤버들이 이제 뭐 콜라보 한다, 참가자 모집한다, 그런 이제 공지사항을 올리는 디코에서 내용을 본 적이 없단 말이야. 그쵸? 근데 호쇼 마린이란다. 사쿠라 미코는 그런 거를 꾸준히 체크하고 거의 방송에 인생을 갈아넣는 친구예요. 게다가 단체 콜라보는 무조건 공무원처럼 참가하면서 호로라이브 멤버들이 재밌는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는 친구기 때문에 이거를 모를 수가 없는데 사쿠라 미코 자기가 모르니까 당연히 초청제로 비밀리에 진행을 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방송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 이거죠. 근데 이제 이 과정에서 논란이 터집니다. 왜 터졌냐?
호쇼 마린이 나서서 이 논란을 수습하기 위해 가지고 거짓말을 해요. 일단 뭐 이거는 초청제가 아니라 모집제로 공지사항에 올려가지고 참가 인원을 모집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수습을 하기 위해 가지고 거짓말을 덧붙여요. 어떤 거짓말을 했냐? 사쿠라 미코만 모른 게 아니라 스바루랑 후레아도 몰랐다. 왜 몰랐냐? 우사다 페코라가 모집을 올렸다가 모집이 끝난 다음에 그 모집하는 메시지를 지웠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미코가 못 봤을 수도 있다. 미코만 못 본 거 아니고 다른 사람도 못 본 사람 많고 별로 문제되는 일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섞어가면서 수습을 하려고 했다 이거죠. 그런데 나중에 또 거짓말 들켜가지고 뭐 거짓말 들키진 않았어. 안 들켰는데 자기가 한 거짓말로 인해 가지고 자기가 언급했던 사람들한테 피해가 가니까 못 버티고 죄송합니다, 그거 거짓말이었어요 라고 실토를 하면서 사건이 더욱더 커졌다 이거죠. 그런데 이 거짓말을 수습하면서 믿을 수 없는 발언이 튀어나와 버렸다 이거죠. 어떤 발언이 튀어나왔냐? 바로 일단 방송 켜가지고 미코가 미안하다고 나한테 디코를 보내왔다 요런 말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쿠라 미코의 주둥아리로 번진 염상이기 때문에 사쿠라 미코가 잘못한 거는 맞죠. 그런 말 안 했으면 불이 붙지 않았을 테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쿠라 미코가 잘못한 거라는 거를 명시를 하고 나는 사쿠라 미코한테 사과를 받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미코가 나한테 사과하면서 페코라한테도 개인적으로 사과를 했다고 말을 했는데 나한테는, 근데 사실을 알아보니 페코라한테는 사과를 하지 않았다. 요런 발언을 덧붙입니다. 상당히 정신 나간 애였죠. 왜냐하면 이거는 굳이 안 해도 되는 발언입니다. 그냥 사쿠라 미코가 사과했다 하고 끝냈으면 됐거든. 그런데 굳이 사람들의 총구를 사쿠라 미코한테 돌리기 위해 가지고 사쿠라 미코가 잘못을 했으면서도 피해를 본 페코라한테는 사과 안 하고 나한테만 사과했다. 그러니까 사쿠라 미코가 향년이 맞다. 사쿠라 미코가 페코라랑 사이 안 좋은 게 맞고 그 사이는 사쿠라의 잘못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큰 폭탄 발언으로 논란이 되고 있다 이거죠. 그런데 의아하죠. 호쇼 마린은 친했던 미코한테 왜 이렇게 공격성을 드러내냐. 그쵸? 의아하잖아. 사이 좋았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페코라 미코한테 욕을 하냐. 미코가 욕먹을 만한 소스를 자꾸 던져주냐. 이 말은 진짜 의도가 너무 뻔했다니까. 이런 말을 했는데도 호쇼 마린이랑 사쿠라랑 사이 좋거든요. 이거는 사쿠라 미코를 욕먹이려고 한 말이 아니거든요. 이딴 개소리 하는 애들은 인간관계가 파토난 애야. 눈치 존나 없고 사회생활 못해본 친구예요. 기본적으로 여자애가 이런 말 하면 이거는 그 여자애 욕먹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왜 호쇼 마린이 저런 식으로 사쿠라 미코한테 공격성을 드러냈냐. 일단 작년 연말에 했던 방송으로 돌아가 봐야 돼요. 호로라이브 공식 채널에서 연말 방송을 했는데 여기에서 호쇼 마린이랑 사쿠라 미코가 같이 출연을 합니다. 2022년 연말에 호로라이브 공식 채널의 방송이고 호로라이브 멤버들의 비밀에 대해서 폭로하는 내용의 방송이에요. 주사위 던져가지고 걸리는 칸에서 뭐 이제 호로라이브 멤버들에 대한 비밀을 알고 있는 거 폭로하는다 뭐 이런 거였거든. 그래가지고 공식 채널에서 하는 거고 녹방이잖아. 녹방이기 때문에 대충 이제 녹화 후에 편집된 내용만 송출하는 거니까 설마 진짜 막 방송사고 같은 그런 대폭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쵸? 왜냐? 알아서 공식 채널에서 녹화하고 편집해가지고 송출하는 거니까. 그리고 공식 채널은 대부분 이제 막 자극적인 거 안 나와요. 최대한 문제가 없을 만한 걸로 거르고 걸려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노잼인 경우가 많고, 개인 채널에서 실수도 나오고 폭로도 나오고 상상도 못했던 사고도 터지고 그런 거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에이 별로 그렇게 재미없겠지. 폭로라고 해봤자 오바만 존나 하고 어그로만 존나 끌고 폭로다운 폭로는 없겠지라고 모두가 예상했는데 사건이 터지죠. 어떤 사건이 터졌냐? 일단 이 방송 전에 사쿠라 미코가 개인 채널에서 한 발언을 주목을 해야 돼요. 어떤 발언을 했냐면, 호쇼 마린이 어느 날 촬영하려고 모여 있었는데 대기실에서 존나 침울해져가지고 막 울었던 적이 있다, 요런 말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다들 막 위로하고 그랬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허둥지둥했다 이러면서, 그래가 호쇼 마린이 사람들한테 위로를 받으니까 아 그만해 야메테요, 자꾸 이런 식으로 너무 나를 따뜻하게 대해주고 나를 위로하고 이러면 나 정말로 울지도 몰라 이러면서 엉엉 울었대. 그 이야기를 사쿠라 미코가 말을 한 거예요, 자기 방송에서.
그리고 이제 와타메는 그 우울한 분위기를 전환하기 위해 가지고 호쇼 마린 앞에서 그러면 내가 이상한 춤이라도 출까? 하면서 호쇼 마린을 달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다 이거죠. 어쨌든 이 방송 뒤에서 대기실에서 있는 민감한 내용의 이야기였잖아. 그런데 호쇼 마린이 이거를 자기 개인 채널에서 폭로를 한 겁니다. 물론 사쿠라 미코 같은 경우에는 호쇼 마린이 울었던 이유, 그 이유만 이야기를 안 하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폭로는 아니고 대충 울었다는 사실 정도는 내가 이야기해도 되는데 어떤 개인적인 사안, 이제 고민이 있고 문제가 있어가지고 울었던 그 이유만 아니면 나는 말해도 된다고 본인이 스스로 그렇게 판단해가지고 그냥 재밌는 이야기라면서 호로라이브 멤버들의 이야기를 했었다 이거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2022년 연말 방송 녹화한 날이 다가오죠. 폭로 대결에서 이제 미코랑 스이세이의 팀이 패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MC를 보던 호쇼 마린에 대한 이제 불평불만이 폭주하죠. 야, 우리들은 우리에 대한 비밀도 폭로당하고 다른 멤버들 비밀도 폭로를 했는데 호쇼 마린 너는 뭐 없냐? 네 비밀도 말해라. 네가 부끄러웠던 사건이 있었으면 그것도 이야기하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호쇼 마린이 아, 나는 당당한데? 아유, 니들이 아는 나에 대한 부끄러운 이야기 있으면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봐라. 난 상관없다. 폭로해봐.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이장이 앞에 나와가지고 야, 그러면 내가 말해도 되냐? 이러면서 하나 말을 합니다. 이거 B 넣어주세요. 이러면서 실은 선장이 삐 이럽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폭로할 만한 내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폭로할 게 있는 것처럼 처리를 해가지고 그럴싸하게 연출을 해달라 이런 소리였죠. 그러니까 호쇼말이 또 그거를 이해하고 아, 뭔가 있는 것처럼 비음 넣어가지고 해달라는 거지 이러면서 킥킥킥 웃어요. 그런데 요걸 보고 스이세이가 요런 말 하니까 사쿠라 미코가 이거에 숟가락을 얹기 시작해요. 뭘 얹었냐? 사쿠라 미코가 자기도 하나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뭐 하나 말해도 되냐? 실은 선장이 아까 전에 대기실에서 이런 말 합니다. 그러니까 선장이 깜짝 놀라가지고 에? 그거 이야기하는 거야? 야, 설마 그걸 이야기한다고? 뭐 이렇게 깜짝 놀라요. 여러분 이 방송 봤습니까? 저랑 같이 본 사람들은 이거 기억할 거예요. 선장이 개 놀라가지고 진짜로 말하냐 이렇게 말했다는 사실. 기억하는 사람이 있으면 지금 채팅 쳐보세요.
자, 그러면서 이제 미코가 거기서 끝나지 않고 거기에다가 끈적하게 삐를 했다 이러면서 이야기를 마무리를 지어요. 그런데 어차피 진짜 이야기할 생각 없죠. 진짜 대기실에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세세하게 이야기할 생각 없어요. 그냥 나도 스이세이처럼 삐 넣어가지고 마치 진짜인 것처럼 말하고 싶다. 근데 이게 진짜 사실을 섞은 거야. 그런데 우리는 이 말 들으면 진짜 선장이 대기실에서 막 울고 그런 일이 있었다고 모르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만 아는 거야. 얘네들만 아는 진실을 섞어서 장난식으로 말하니까 선장의 진짜 반응이 나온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호쇼 마린이 대기실에서 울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분위기가 싸해졌어요. 그거는 진짜잖아. 그건 장난 아니잖아. 그쵸? 왜냐? 장난으로도 언급할 만한 내용은 아니었거든. 그것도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할 만한 내용은 아니었다. 이거죠. 물론 방송 뒤에서는 야, 너 아까 대기실에서 울어놓고 촬영 들어가니까 티도 안 내고 잘하더라. 야, 너 방송인이네. 이러면서 장난치면 호쇼 마린이 뭐라겠어. 아이, 나 호쇼 마린이야. 이러면서 말장난 치겠죠. 그런데 뒤에서는 그럴 수 있는데 방송에서 진짜로 얘가 대기실에서 울었다 요런 거를 장난으로라도 해서는 안 된다. 왜냐? 그거는 진짜니까. 그쵸? 그런데 이게 우리가 개인 방송을 통해서 이미 호쇼 마린이 대기실에서 울었다는 사실을 알고 보면 이 분위기가 이 내용의 진실을 알 수가 있는 거야. 그쵸? 만약에 그 개인 방송을 안 보고 요거를 보면 아, 이거는 별거 아닌 문제구나, 뭐 그냥 장난치는 거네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내용인데, 우리가 사쿠라 미코의 개인 방송에서 호쇼 마린이 대기실에서 진짜 울었다, 그게 사실이다, 그걸 알고 보게 되면 분위기가 묘해진다 이거죠. 자, 그런데 놀라운 게 뭐냐, 지금 호로라이브 공식 채널에 아카이브에서 요 내용이 삭제가 됐어요. 선장의 찐 반응. 예? 그거 진짜로 이야기할 거냐? 어? 대기실에서 내가 울었던 거. 그거를 호쇼 마린의 대사만 지워졌더라고. 우와, <laughs> 나 깜짝 놀라. 나 이거 자꾸 하도 애들이 증거를 가져달라고 해가지고 요거 키리누키 해가지고 자막 달아가지고 내 유튜브 키리누키 채널 하나 만들었거든? 거기다 업로드 하려고 다운받으려고 들어갔더니 이것만 잘라냈더라고. <laughs> 야, 나 깜짝 놀랐어 진짜. 그쵸? 저 부분만 딱 지워가지고 그것도 호쇼 마린의 대사만 삭제됐어요. 그래가 아카이브가 올라옵니다. 근데 사실상 큰 문제가 없었어요. 왜냐? 이거를 정말로 불편해한다는 티를 안 냈거든, 선장이. 그냥 야, 그거를 진짜로 이야기하냐? 뭐 이 소리만 하고, 이 소리도 그냥 사쿠라 미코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그냥 호쇼 마린이 일부러 추임새, 일부러 맞장구 쳐주면서 오버 리액션 하는 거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진실을 모르면. 이게 찐반응이란 걸 아무도 모른다고. 그런데 이거를 이 부분만 삭제를 시키니까 이거 진짜 심각한 건가? 하게 된다 이거죠. <laughs> 야, 미쳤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미코가 미움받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봅시다. 일단 미코는 미움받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눈치가 좀 없어요. 여자들의 언어를 잘 이해를 못하고 인간관계에서 거리감 조절을 잘 못합니다. 나는 친하니까 이렇게 해도 되겠지라고 했는데 그게 상대방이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고 심기를 건드린다는 거를 잘 몰라. 그러니까 진짜 우리 같은 남자 오타쿠 같은 눈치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사쿠라 미코다 이거죠. 실제로 얘는 오타쿠 짓 하는 거 보면 남자들이 좋아하는 작품들 굉장히 좋아하고 남성향의 미연시 게임도 할 정도로 굉장히 남자들이랑 마인드가 비슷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약겜하고 이러면 여자들이 보기에는 얘가 그거를 진짜로 좋아해서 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일부러 남자들한테 인기 끌려고 남자들한테 아양 떨려고 내숭을 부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비난당하고 욕먹고 왕따 당할 확률이 높다 이거죠. 그러니까 미코는 정말로 뭐 그럴 의도가 없다고 하더라도 주변에서는 그렇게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자, 여자들한테 미움을 받는 미코. 예를 들어서 미코가 뭐 실수를 하거나 어리버리 까가지고 사건이 터진다. 오타쿠 업계 용어로는 퐁이라고 하죠. 근데 그런 짓을 하면 여자들은 뭐라고 생각하냐? 야, 귀여운 척 하려고 남한테 피해를 주면서까지 퐁짓거리를 하네. 요런 식으로 말을 한다 이거죠. 그리고 막 눈치 없는 소리를 하면, 야, 일부러 자기 눈치 없는 척 하면서 사람을 엿먹이네. 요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자들은 사쿠라 미코를 싫어하며 요런 식으로 말해요. 남자들은 쟤가 얼마나 여운지 모른다. 여자가 보면 여자 눈에는 딱 제가 일부러 남자한테 아양 떠는 게 딱 보이는데 남자들은 둔해서 모르지. 요런 식으로 욕을 처먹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조금 어리버리하고 귀여운 여자는 여자들 사이에서 미움을 받는다 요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자꾸 터지니까 설마 페코미코의 불화도 미코의 잘못이 조금 있지 않겠나, 그쵸? 만약에 진짜로 미코의 잘못이 있다, 우사다 페코라가 미코를 미워할 만한 이유가 있다고 친다면, 뭐 페코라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었는데 막 그 남자가 사실은 미코를 좋아해가지고 우사다 페코라가 자존심 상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미코 입장에서는 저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페코라가 저 남자를 좋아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자기 잘못은 아닌데 페코라가 보기에는 사쿠라 미코가 꼬리친 것 같고 그리고 나보다 미코가 남자한테 인기 많고 사랑받는 거 보니까 열받고 열등감이 느껴져가지고 이렇게 거리가 멀어졌을 가능성이 있다. 여자들 사이에서 사이가 나빠지는 대표적인 이유가 이런 남자 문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거죠. 그런데 만약에 진짜로 사쿠라 미코가 여우라면 나는 이 세상 그 무엇도 못 믿게 될 것 같아. <laughs> 진짜. 다른 모든 애들은 뭐 숨겨진 일면이 있고 샹년이고 뭐 이러더라도 사쿠라 미코만큼은 저는 믿고 싶어요. 사쿠라 미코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그 모습, 저는 진실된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아, 내 손모가지도 걸어도 돼. 그쵸? 저는 미코 믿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배신은 없다. 미코만큼은 진짜다. 그쵸? 만약에 미코가 저를 배신한다면, 조누의 믿음을 배신한다면 저 버생 적겠습니다. 버튜버 다시는 안 보겠다. 그쵸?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